원주 갑 선거구에는 17일 현재 모두 8명이 예비후보에 등록했습니다. 원주 갑 선거구는 무실동, 단계동, 지정면을 지역구로 하는 도농복합지역구입니다. 현역인 자유한국당 김기선 국회의원이 지난 7일 출마를 선언하고 3선 도전을 공식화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권성중, 박우순 예비후보 2명이 일찌감치 선거전에 뛰어들어 세를 다지고 있습니다. 최근 새로운 보수당 김수정 예비후보도 보수진영 주자로 합류하며 선거운동에 가세했습니다. 원주 을 선거구는 현재까지 모두 5명이 예비후보로 나섰습니다. 반곡 관설동, 단구동, 소초면 등을 지역구로 하는 원주 을 선거구는 신시가지와 구도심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송기헌 국회의원이 17일 출마를 선언하고 재선 도전에 나섰습니다.
안전에게 아이렉터 송기헌이 만들겠습니다. 원주를 위해.
이에 맞서는 자유한국당 예비후보는 모두 3명, 김대현, 윤용호, 이강우 후보가 일찌감치 예비후보에 등록했습니다. 이들 3명 후보는 17일 중앙당 예비후보 면접에 참여하는 등 본격적인 경선 경쟁에 돌입했습니다. 여기에 민중당 이승재 예비후보도 도전장을 내고 얼굴 알리기에 나섰습니다. 이번 선거 가장 큰 변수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이광재 전 지사의 출마 여부입니다. 최근 민주당 1, 2차 경선 지역 발표에서 이 전 지사의 유력 출마 예정지인 원주 갑 선거구가 제외되자 전략공천 가능성이 제기돼 관심입니다. 여기에 17일 자유한국당 등 3개 당이 합쳐진 미래통합당이 출범하면서 원주 갑을 선거구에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이다혜입니다.